안녕하세요. 지적 호기심으로 가득 찬 여러분의 탐험가 호기심관입니다. 매일 쏟아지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떤 지식을 어떻게 쌓아야 할지 막막하게 느껴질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어, 이건 상식인데? 하는 순간 나만 모르는 것 같자 괜히 작아졌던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호기심관에서는 우리의 지적 갈증을 시원하게 해소해줄 책 한 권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사이토 다카시의 지적인 어른을 위한 최소한의 교양 수업입니다. 이 책은 방대한 지식의 세계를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고 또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지 알려주는 친절한 안내서와도 같은데요. 저와 함께 이 지식의 숲으로 함께 떠나보실까요? 이 책은 경제, 종교, 철학, 역사 등 우리가 교양이라고 부르는 거의 모든 분야를 아우릅니다. 하지만 단순한 지식 나열에 그치지 않아요. 각 분야의 핵심을 꿰뚫는 저자의 통찰력이 담겨 있죠. 먼저 저자는 제대로 된 입문서 한 권의 힘을 강조합니다. 어떤 분야든 좋은 입문서 한 권을 제대로 읽으면 그 분야에 대한 상당한 수준의 지도를 머릿속에 그릴 수 있다는 거죠. 모든 걸 다 알려고 하기보다 핵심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경제 파트에서는 아주 현실적인 조언들이 인상 깊었습니다. 예를 들어 신용은 돈이다 라는 개념인데요. 돈은 스스로 번식하는 성질이 있어서 신용을 통해 돈을 잘 관리하고 불려나가는 원리를 설명합니다. 단순히 빚은 나쁜 것이 아니라 잘 갚는 것의 중요성을 일깨워주죠. 주식에 대한 관점도 흥미롭습니다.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기가 아니라 기업의 일부를 소유한다는 생각으로 접근하라고 조언합니다. 내가 가진 주식이 곧 그 기업의 성장과 함께한다는 장기적인 안목을 제시하는 거죠. 또한 우리 삶의 안전망인 사회보장제도가 어떻게 생활 안정과 소득 재분배, 경제 안정에 기여하는지도 명쾌하게 설명해줍니다. 이 책의 또 다른 큰 축은 바로 정신세계를 다루는 종교와 철학입니다. 저자는 기독교, 이슬람교, 불교, 힌두교, 유대교를 오 대 종교로 꼽으며 각 종교의 핵심 경전과 사상을 간략히 소개합니다. 예를 들어 기독교의 성경은 창세기와 출애굽기, 마태복음을 통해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고 불교의 가르침은 수타니파타 같은 초기 경전 번역본을 통해 그 정수를 맛보라고 권하죠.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가장 깊은 인상을 받은 부분들을 여러분과 나눠볼까 합니다. 특히 불교의 가르침 중 수타니파타에 나오는 구절은 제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모든 생명체에 폭력을 쓰지 말고 모든 생명체를 괴롭히지 말며 또 자녀를 원하지 말라. 하물며 친구라니. 사귀면 애정이 생긴다. 애정으로 인해 고통이 생긴다. 애정에서 우환이 생긴다는 것을 알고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걸어가라. 현대사회는 끊임없이 관계 맺기를 강조하지만 때론 홀로 서는 시간 속에서 더 깊은 성찰과 자유를 얻을 수 있다는 메시지로 다가왔습니다. 결국 저자가 말하듯 모든 종교는 고통스러운 이 세상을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근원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철학 파트에서는 소크라테스의 무지의 지가 등장합니다. 안다고 생각하면서 모르는 것보다 모르는 것을 아는 내가 더 지혜롭지 않은가. 이 말 정말 멋지지 않나요? 내가 무엇을 모르는지 아는 것. 바로 거기서부터 진짜 지혜, 즉 필로소피아가 시작되는 것이죠. 또한 니체의 영겁회귀 사상, 즉 이번 생을 몇 번이라도 반복해도 좋다고 생각할 만큼 충실하게 살라는 마음가짐에 대한 이야기도 나옵니다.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인데 대충 살지 뭐 가 아니라 다시 살아도 좋을 만큼 매 순간을 의미 있게 살자는 다짐을 하게 만들더군요. 물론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먹고 살기 바쁜데 철학이나 예술이 무슨 소용이야. 중요한 건 경제지. 하지만 저자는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일생이란 경제만으로 채울 수 없는 훨씬 더 넓게 펼쳐진 것이라고요. 폭넓은 교양은 당장의 돈이 되진 않더라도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하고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하는 데 힘을 대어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책 사이토 다카시의 지적인 어른을 위한 최소한의 교양 수업은 우리에게 지식의 조각들을 던져주는 것을 넘어 그 지식들을 어떻게 연결하고 삶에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통찰을 줍니다. 어떤 분야의 공부를 시작하고 싶은데 어디부터 봐야 할지 막막했던 분, 세상 돌아가는 큰 그림을 이해하고 싶은 분, 그리고 어제보다 조금 더 지적인 내가 되고 싶은 모든 분들께 이 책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오늘의 호기심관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이 세상을 바꾸는 그날까지 저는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